진짜 육십 초만 간다. 준비 시작! 혹시 틱택토라는 게임을 아니? 삼목이라고도 부르는데 두 명이 하는 서양 전통놀이야. 네 개의 선분을 그어 아홉 개의 칸을 만들어 한 명씩 순서대로 자기 말을 놓아. 한 사람당 세 칸만 쓸 수 있어. 먼저 한 줄을 완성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. 빨간색 도형이 내 표시야. 어디에 놓아야 상대방이 이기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을까? 맨 오른쪽 위에 놓아야지. 이 도형을 위로 한 칸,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이면, 아, 그런데 검은색 도형이 위로 한 칸 움직여버리면 내가 지겠다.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우선 맨 아래에 있는 나의 도형을 오른쪽으로 한 칸, 위로 두 칸 움직여볼까? 그럼 상대방은 이렇게 나오겠지. 이제 맨 위에 있던 도형을 아래로 두 칸, 왼쪽으로 두 칸을 움직여 한 줄을 만들자. 너도 수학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며 틱택토를 해봐. 끝!